23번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eason why farmers practice crop rotation. 여기서는 이제 why부터 끝까지가 이렇게 reason을 꾸며주고 있는 건데요. 농부들이 practice, 실행한다라는 거죠. crop rotation, 윤작을 실행한다 이런 말입니다. crop이라는 말은 grain이라고 똑같은 말이어서 곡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rotate는 순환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rotation 그러니까 작물이 순환되는 거예요. 작물이 순환되는 거. 여러 가지 작물을 순환시키는 거. 그래서 그걸 윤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럼 윤작을 실행하는 그 이유가 바로 뭘까? 그게 이제 여기 나왔다는 거죠. 윤작이라는 것은 하나의 과정인데 어떤 과정이냐면 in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니까 이거는 관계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농부들이 작물을 변화시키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어떤 작물이냐? 그들이 재배하는 과정. grow는 자동사가 있고 타동사가 있는데 자동사는 그냥 자라다예요. 타동사는 재배하다입니다. 여기선 타동사로 쓰였죠. 목적어가 없어서 목관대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농부들이 재배하는 그런 곡식을 바꾸는 거예요. 그들 밭에서 in a special order, 특별한 순서라는 뜻입니다. 특별한 순서로 그들 밭에서 그들이 재배하는 작물을 바꾸는 과정을 바로 우리가 윤작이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if 접속사 주어 동사 목적어, 컴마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어, and 목적어, 목적어가 세 개가 들어있네요. 한 농부가 세 개의 밭을 가지고 있다면 그 농부는, 그 혹은 그녀라고 하지 말고 그 농부는 이라고 하세요. 여기도 이렇게 그들은 이라고 하는 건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 그러면 복수인데 한 농부, 이 농부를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수를 받는데 해석을 복수라는 건 좋은 건 아니죠. 한 농부가 세 개의 밭을 가지고 있다면 그 농부는 첫 번째 밭에서는 당근을 재배하고요. 두 번째 밭에서는 녹색 콩을 재배하고요. 세 번째 밭에서는 토마토를 재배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에 녹색 콩은 will be in the first field. 첫 번째 밭에 있을 거고 토마토는 두 번째 밭에 있을 거고 그리고 당근은 세 번째 밭에 있을 거다 이런 얘기죠. 여기 첫 번째 문장과 세 번째 문장을 보면 비슷한 문장인데 두 번째만 좀 다르잖아요. 두 번째도 will be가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여기서는 왜 생략이 돼 있는 거냐? 앞에 한 번 나와 있는 건 생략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생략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한번 생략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바로 앞에 있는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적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녹색 콩은 첫 번째 밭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밭에서는 토마토, 세 번째 밭에서는 당근이 재배될 거다. In year 3, 3년 차라는 말입니다. 3 years라고 하게 되면 in 3 years 그러면 3년 후에 라는 말이 되고요. In year 3, 3년 차에 그 곡물은 will rotate again. 다시 한번 또 돌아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by the fourth year, 4년째, 세 번째 연도까지는 이 작물은 will go back to 어디로? Their original order. 첫 번째, 처음의 순서로 다시 되돌아갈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each crop, 각각의 곡물은 enrich, 풍요롭게 해주는데 토양을 풍요롭게 해준대요. For the next crop. 다음 작물을 위해서 토양을 풍요롭게 해주고 이러한 형태의 농업은 윤작이 되겠죠. Sustainable, 지속 가능한데, 지탱 가능한데 왜냐하면 접속사, 주어 동사, 보어. 토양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죠. Stay, get, grow, turn. 요거는 우리가 이형식 동사로 배웠잖아요. 그래서 뒤에 보어가 나오는 거고 특히나 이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주로 쓰는 이형식 동사라는 거. 그래서 healthy라는 형용사가 왔다는 것까지 좀 기억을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윤작을 하는 목적은 뭐예요? 결국엔 토양을 비옥하게 하기 위해서 윤작을 하는 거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